얼마 전 지구에 가까운 행성에서 하나의 물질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과학 천문학계가 발칵 뒤집어졌는데요. 이후 다른 아주 먼 행성에서도 어떤 물질의 발견이 큰 논란이 되었죠. 이 물질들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이고 왜 발견되면 안 되는 것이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발견된 것일까요? 이 물질들에 대해 알아보죠. 첫 번째는 포스핀입니다. 포스핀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디에서 발견된 것일까요? 포스핀의 화학식은 피에이치 쓰리로 인 원자 하나와 수소 원자 세 개가 결합하는 형태인데요. 인이라는 것 자체는 생명현상을 통해 나옵니다. 그리고 이 포스핀은 거의 산소가 없는 혹독한 환경에서 서식하는 혐기성 미생물들이 유기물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생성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물질이 있는가 없는가는 생명체가 존재하는가 안 하는가로 귀결되죠. 때문에 우주과학 천문학자들은 외계 천체에서 이 기체를 찾으려고 하는데요. 발견이라도 되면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겠죠. 우주 어딘가에 생명체가 존재하는지 연구하기 위해 꼭 발견해야 할 물질이기도 한데요. 이천이십 년 금성의 중위도 사십팔 킬로미터 상공에서 이 기체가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영국 카디프 대학교 제인 그리브스가 이끄는 연구팀이 찾아낸 것인데요. 당시 그리브스의 설명에 의하면 우리는 금성 대기 상층부에서 생명체가 서식할 수 있는 가능성을 확인했고 관측을 통해 지구에 존재하는 것과 유사한 인산염이 금성구름에 있었고 발견했다라고 하였는데요. 그러니까 말인즉 금성에서 생명체 존재 가능성을 확인했는데 그 위치가 구름 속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 좋은데 구름 속이라뇨. 구름에 생명체가 존재할까요? 도대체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여러분도 잘 알고 있겠지만 금성은 불지옥입니다. 생명체가 살기에 매우 혹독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대기의 주요 성분은 이산화탄소와 증발된 황산가스입니다. 독성이 아주 강한 화합물이죠. 그러니 금성에서는 황산비가 내립니다. 그리고 표면 온도는 오백 도 가까이 되고요. 만약에 금성에 어떤 물체를 가져다 둔다면 웬만한 것은 증발하고 녹아내릴 정도입니다. 내리는 황산비도 바로 증발해버려 금성에서는 바닥에 닿지 않은 황산비가 내리고 오르고를 무한반복할 것입니다. 이러한 높은 온도 때문에 금성에 사람이 가면 피부를 포함해 그 어떤 인체 조직도 남지 않게 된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대기압도 지구의 약 구십 배 이상입니다. 마리아나 해구 그 끝에서 느끼는 압력과 비슷하죠. 지옥 같은 금성이니 아주 뜨겁지 않고 대기압이 그나마 낮은 중위도에서 생명체의 흔적인 포스핀이 발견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이 발견이 믿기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이 생명활동이 아닌 햇빛, 화산, 번개와 같은 자연현상에 따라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하였죠. 하지만 연구 결과 자연 발생되는 포스핀의 양은 발견된 양에 비하면 극소량일 것이라는 결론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도 이 포스핀이 만드는 스펙트럼이 이산화황이 만들어내는 스펙트럼이다. 그리고 데이터 처리 과정에서 생긴 거짓 양성 신호이다. 실제보다 이십 배는 과장된 측정값이라는 회의적인 의견이 계속 나왔습니다. 즉 대다수의 과학 천문학자, 일반인들도 금성에 생명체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기 어려웠고 포스핀의 발견이 생명체가 있다라는 결론으로 이어지지 못한 것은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포스핀 발견 이후 또 다른 어떤 물질이 발견되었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이 지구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행성에서 이상한 물질을 발견했다고 했는데요. 그 물질은 바로 DMS, 디메틸 황화합물인데요. 이것은 지구에서 식물성 플랑크톤에 의해 만들어지는 물질입니다. 이것이 바로 적색왜성 케이 투 다시 십팔 주위에 도는 외계 행성에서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행성은 지구에서 백이십 광년 떨어진 케이 투 다시 십팔 비이며 이른바 슈퍼지구로 알려진 행성이었습니다. 슈퍼지구란 외계 행성 중 그 질량이 지구보다 큰 암석 행성을 일컫는 말로서 어쩌면 제이의 지구가 될 수 있는 곳이죠. 사실 이 행성은 미니 해왕성이라고도 불리며 지구 질량의 여덟 배, 골디락스 존에 위치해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받는 것과 비슷한 양만큼 빛을 받고 있죠. 그래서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해왔습니다. 결국 허블 우주망원경을 통해서 이미 대기에 물 분자가 존재함이 감지되었는데요. 이번 제임스웹 우주망원경 관측에서는 디엠에스와 메탄과 이산화탄소가 함께 발견된 것입니다. 이것은 금성의 포스핀 발견 이후 과학 천문학계를 다시 한번 발칵 뒤집어 놓았지만 포스핀 발견 때 그랬던 것처럼 다소 조심스러워했습니다. 일단 메탄과 이산화탄소가 풍부하다는 것은 수소가 풍부한 대기하에 바다가 있을 수 있다는 가설을 뒷받침하였는데요. 더불어 디엠에스가 발견되면서 이 바다에 해양 환경이 갖춰져 있고 어떤 식물성 플랑크톤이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확실한 증거가 될 수도 있었죠. 물론 지구상에만 존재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두 가지 물질의 발견이 이 행성들의 생명체가 존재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할 수는 없습니다. 금성의 황산비를 맞으며 생명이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모든 편견도 지구의 우리 인간을 기준으로 생각한 것일 뿐입니다. 지구에서는 황산이 손도 대면 안 되는 물질입니다. 하지만 금성의 대기에 떠다니는 생명체는 황산을 좋아하거나 먹이로 삼는 생명체일 수도 있죠. 케이 투 다시 십팔 비 행성이 바다를 가졌고 그곳에 정말 식물성 플랑크톤이 살고 있을까요? 백이십 광년이나 떨어진 곳에 직접 가서 확인할 수도 없는데요. 오히려 그곳에서 더 앞선 문명의 외계인이 지구로 올 때 물어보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플랑크톤이 있는지 말이죠. 하지만 우리 인류는 포스핀이나 DMS 같은 물질들을 지속적으로 발견하고 그 증거를 찾아내야 합니다. 궁극적 목표, 우주의 신비를 밝히고 인간이 살 수 있는 행성을 찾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금성에서 발견된 포스핀은 여전히 논란의 대상입니다. 하지만 나사는 미래의 탐사 행성으로 금성을 꼽았습니다. 다빈치 플러스 프로그램과 베리타스 프로그램을 통해 그 탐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다빈치 플러스는 금성 대기의 구성물질을 측정하고 바다가 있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두꺼운 대기를 뚫고 탐사체가 직접 내려갈 것입니다. 이때 금성에 있을 포스핀의 정체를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베리타스로는 금성의 쓰리디 표면 지도를 완성한다고 하는데요. 지표를 자세히 관측하는 것인데 수증기가 있는지도 찾아본다고 합니다. 사실 금성 탐사는 마젤란 탐사 이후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무슨 거기에 생명체가 살겠어? 라는 의견과 몇 번의 실패 때문이죠. 하지만 포스핀 발견 이후에 금성 탐사에 대한 희망이 생긴 것이 확실합니다. 제임스의 우주망원경을 통해서 케이 투 십팔 비에 대한 관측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더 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연구해 일 년 뒤 그 결과를 발표한다고 하는데 기대해봐도 될까요? 과학 천문학계에서는 앞으로도 이 두 물질이 발견될 때마다 놀랄 것이고 의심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논란이 생길 텐데요. 어떤 수단을 통해서라도 그 존재와 증거를 밝혀내려 하겠죠. 말 그대로 발견되면 안 되는 것들의 역설입니다. 만약 이 물질들의 발견으로 생명체 존재를 찾아낸다면 우주의 모든 기록들이 송두리째 바뀔 수도 있겠죠. 아주 가까운 미래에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생명체가 사는 모습을 관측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구로 데려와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냥 거기서 사는 모습을 지켜봐야 할까요?